영양제를 보면서 가장 많이 느끼는 것이, 야, 저 제품 어, 급여해도 뭐 간식의 용도지 영양제로서 작용하기에는 그 유효 성분의 함량이 턱없이 이제 부족하다라고 느끼는 경우가 좀 많이 있거든요. 그 영양제를 공급하는 이유가 건강 증진을 도모하기 위함인데, 어, 이를 위해서는 유효 성분이 충분히 들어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유효 성분의 함량 표기가 없거나 이런 경우 너무 많습니다. 또는 뭐 거의 들어있지도 않은데도 불구하고 뭐 어떤 효과가 있다라고 아주 찔끔 들어있는데 효과가 있다라고 광고하는 경우도 좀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볼 때마다 매우 안타깝거든요. 이러니까 이제 오죽하면 영양제 먹어도 효과가 없다라고 이야기가 나오는 게 아니겠습니까? 영양제는 유효 성분을 적절하게 제공해주면 반드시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입증된 학술적 근거 자료뿐만 아니라 실제 눈으로 보고 확인된 그런 경험적 사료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떤 제품을 선택할 것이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영양제 제품의 광고보다는 이 제품이 주로 함유한 성분이 기능성 영양소인지 아니면 그냥 일반 식재료가 많이 들어간 것으로 간식 성분인지 뭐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꼼꼼히 보셔야 돼요. 그리고 또 기능성 성분이 들어있다면 효과를 위한 충분한 양이 들어있는지 이것도 좀 확인해야 됩니다. 아주 진짜 찔끔 집어넣어 놓고 효과를 얘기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항상 어떤 게 얼마나 들었는지 여러분들께서 좀 반드시 확인하는 습관을 기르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이제 추가적으로 그 성분이 어떤 기능을 하는지 어 여러 가지 루트를 통해서 자세하게 찾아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기능성 영양소가 파괴되지 않도록 포장이 잘 되어 있는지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유산균 제품의 경우 냉장 유통이나 사멸을 최소화하기 위한 어떤 특수 포장 용기를 사용한다라면은 좀 더 낫겠죠. 또는 이제 blistering처럼 어떤 수분의 침투라든가 공기의 침투를 좀 막아주는 그런 포장이라면은 좀 더 좋겠습니다. 결론적으로 그 광고를 보시지 마시고 성분 함량을 좀 자세히 들여다보는 것이 어, 좋겠습니다.